아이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진짜 교사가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비전공자도 단 일 년 반 만에 유치원정교사 이 급 자격증을 온라인으로 취득하는 현실적인 방법을 알게 됩니다. 대학을 다시 다닐 필요도 없고 회사를 그만둘 필요도 없습니다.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온라인으로 공부하면서 교사 자격을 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믿어지시나요? 잠깐만요. 혹시 이런 고민들이 있으신가요? 전공이 전혀 달라서 유치원 교사는 나랑 상관없는 일 아닌가요? 일하면서 대학을 다시 다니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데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학점은행제? 이름은 들어봤는데 실제로 안전하게 자격증까지 이어질까요? 지금부터 십칠 년차 교육 플래너인 제가 직접 정리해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내가 언제부터 교사 준비를 시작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어떻게 시작하면 제일 빠르고 확실할까를 알게 될 겁니다. 본론 일. 유치원 정교사 이 급 자격증은 단순한 민간 자격증이 아닙니다. 국가공인 교원 자격증으로 교육공무원이나 국공립 유치원 교사로 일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자격이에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정규대학 유아교육학과에 다시 신입학하거나 편입하는 건 비전공자 입장에선 거의 불가능합니다. 직장 다니면서 오프라인 출석을 병행하기도 어렵고 등록금도 부담이 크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포기합니다. 아이들을 가르치고 싶지만 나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면서요. 본론 이. 하지만 실제로는 교육부가 운영하는 학점은행제 제도를 활용하면 비전공자도 온라인으로 학위를 취득하고 정식 교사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는 쉽게 말하면 온라인 대학 제도예요. 수업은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한 학기는 십오 주 과정으로 구성됩니다. 주차별 수업은 이 주 기간 내 자유롭게 수강할 수 있고 출석 및 과제, 토론 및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 점수를 모두 합산해서 평가를 받습니다. 평가 점수의 경우 절대평가 기준 백 점 만점 기준으로 육십 점 이상 받으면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수업 한 과목은 삼 학점씩 인정되며 총 백사십 학점을 채우면 사 년제 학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수업과 더불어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과 독학사 및 전적대학 성적들을 모두 활용하면 단기간에 학위 취득도 가능합니다. 해당 학위를 아동학 또는 유아교육학으로 설정해두면 정교사 이 급 자격으로 이어지는 길이 열립니다. 본론 삼. 그럼 질문 하나 드릴게요. 비전공자인데 어떻게 유치원 정교사 자격을 만들 수 있을까요? 힌트를 드릴게요. 첫 번째, 온라인 학점은행제를 통해 관련 학과 사 년제 학위를 취득해야 하고, 두 번째, 대학원 진학을 통해 교직과정을 이수해야 합니다. 맞아요. 바로 학점은행제 학위 취득 후 교육대학원 양성과정의 조합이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 현재 직장인이거나 주부라도 학점은행제를 통해 아동학 학위를 일 년에서 일 년 반 만에 취득하고 그 후 유아교육대학원에 진학하면 정식 유치원 정교사 이 급 자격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루트는 이미 수많은 비전공자 선생님들이 실제로 거쳐간 길이에요. 아이를 키우는 엄마, 보육교사, 복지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정식 교사로 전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본론 사. 그럼 구체적으로 학점은행제를 통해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먼저 교육부 인가 온라인 교육원에 수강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학습자 등록 시 아동학 또는 유아교육학 전공으로 설정합니다. 단 전적대 학점, 자격증, 독학사 점수를 병행하면 학습 기간은 더 단축됩니다. 사 년제 학위를 받은 뒤 유아교육대학원 양성과정으로 진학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 모든 학점이 전공, 교양, 일반으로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전문가 설계를 제대로 받지 않으면 불필요한 과목을 듣게 되어 육 개월 이상 지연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설계 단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멘토의 역할이죠. 멘토는 단순히 과목을 추천하는 게 아니라 당신의 전공, 경력, 시간, 목표 대학원에 맞춰 완성 플랜을 설계해주는 사람이에요. 본론 오. 저는 실제로 이런 사례를 많이 봤습니다. 아이를 돌보던 전직 보육교사였던 한 어머님이 있었어요. 처음엔 내 나이에 교사 자격증을 딸 수 있을까 반신반의하셨지만 온라인으로 학점을 쌓고 대학원 진학까지 마쳐서 지금은 구립 유치원에서 교사로 근무하고 계십니다. 그분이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결국 나를 이끌었어요. 이제는 진짜 선생님이라고 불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이게 단순한 자격증 취득이 아니라 인생 전환점이 되는 이유입니다. 최종 결론입니다. 여러분, 교사는 단순히 직업이 아닙니다. 한 아이의 인생을 바꾸는 세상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일입니다. 지금 당신의 전공이 무엇이든 나이는 상관없습니다. 온라인으로 시작해 학위를 만들고 대학원으로 이어가면 누구나 정식 유치원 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 중 나도 진짜 한번 해볼까? 라는 마음이 든다면 그게 바로 출발점입니다. 지금 화면 아래 상담 링크를 통해 멘토와 직접 연결되면 일 년 반 완성 커리큘럼을 무료로 설계받을 수 있습니다. 혼자 헤매지 말고 전문가의 손을 잡으세요. 아이들의 첫 선생님이 되는 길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라면 아이들의 첫 교육 현장에서 어떤 선생님이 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다양한 여러분의 꿈을 들려주세요.